개기월식이 시작되기 전 달의 모습인데 위쪽으로는 양자리의 하말 또는 엘라스라는 별과 세라탄이란 별이 보입니다. 개기월식은 달이 지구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면서 달의 일부분이 조금씩 가려지다가 완전하게 가려지는 순간을 모두 포함합니다. 이 과정에서 달이 지구 그림자 속으로 완전히 들어가서 보이지 않아야 될 순간에 지구 대기에 의한 태양 빛의 굴절 현상으로 붉은 빛이 지구에 비추어져 달이 붉게 보이게 되는 순간이 개기식의 핵심이 됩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목성입니다. 이날 달 주변으로는 목성과 화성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날 달의 부분 월식이 진행되는 과정은 촬영하지 못했습니다. 촬영 및 관측을 시작했을 때 이미 부분 월식이 끝났더라고요. 지금 보는 붉은 보름달은 개기월식이 진행되는 장면의 동영상입니다. 지금 영상은 달이 지구 그림자에서 빠져나가면서 보여주는 부분 월식의 영상입니다. 월식의 진행 속도가 느려서 촬영한 영상을 십 배속으로 증가시켜 편집하였습니다. 촬영은 캐논 오디 마크 포 카메라와 캐논 칠십에서 이백 밀리미터 망원 렌즈를 대부분 이백 밀리미터로 설정하여 촬영하였습니다. 달을 촬영하다 보니 화성이 나무가지 사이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개기월식이 끝난 달은 너무 밝아서 카메라의 아이에스오 값을 낮추면서 밝기를 감소시켜 촬영을 합니다. 준비가 미흡하여 촬영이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기록의 의미를 두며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백 밀리미터 렌즈로는 박력 있는 영상을 만들기 어렵네요. 다음에는 망원경에 카메라를 연결하여 촬영해야겠습니다.